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어제 아로마티카 수요예측이 나왔었습니다. 수요예측 결과 정리하면서 이번 공모주 청약해도 좋을지 그리고 청약 경쟁률 미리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삼 주차 일정 보겠습니다. 이번 주 스팩이 참 많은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스팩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아로마티카가 같이 겹쳐 있는 상황이 됐죠. 하지만 스팩은 아직 확실한 수급을 보여주지 않았고 또 최근 기업 공모주들의 수급이 빠지는 상황이라서 스팩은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아로마티카 위주로 이 기간 동안에는 자금을 활용해 주시는 게 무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임드바이오 테라피홀딩스는 사 주차까지 넘어가는 일정이라서 사실상 이번 주는 아로마티카 하나만 집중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럼 공모기업 보겠습니다. 아로마티카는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천연 원료 기반의 피부 케어, 바디워시, 샴푸 등의 제품을 주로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기사를 보니까 실리콘투 등의 이런 유통 파트너와 협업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K-뷰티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있는 곳입니다. 공모 주식수 삼백만 주, 그중 일반 청약자 이십오 퍼센트인 금액 육십억을 모집하고요. 시총은 천억 정도로 작습니다. 주관사 신한투자증권 단독, 공모가는 밴드 상단인 팔천 원으로 확정이 됐네요. 유통금액은 삼백십구억으로 비교적 작은 편이고요. 상장은 이십칠일 목요일 미래스팩 팔 호와 동시상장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주는 구주 매출이 이십 퍼센트가 있는데요. 이대 주주인 벤처금융에서 발생을 하더라고요. 상장 당일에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구주로 떨구는 게 수급상 더 유리하니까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 다음 수요예측 결과 이제 볼게요. 참여수 이천이백칠십사 건, 경쟁률 천백오십삼 대 일이 나왔습니다. 여전히 높은 수치들이고요. 가격은 밴드 상단에 집중이 됐고 초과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상단인 팔천 원 확정이 된 거고요. 중요한 확약을 보면 오십팔 퍼센트로 평균 정도 수준의 확약이 나왔는데요. 문제는 십오 일에 무려 삼십오 퍼센트 압도적으로 몰렸습니다. 삼에서 육 개월 구간은 적고요. 수요예측은 전반적으로 무난했지만 약간 이렇게 찝찝한 구석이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 결과들과 비교하면 총 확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대 나왔던 곳들 이렇게 비교가 될 수 있는데, 이들은 삼 개월 이상의 확약이 적어도 십 퍼센트대에서, 어, 보통 이십 퍼센트대를 넘었죠.
반면 아로마티카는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게 최근 상장한 곳들이 상장일 이후에 주가가 빠지면서 잘못하면 이거 공모가보다 밑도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우려가 나올 수 있게 되고, 그럼 기관들도 확약을 무리하게 이렇게 가져갈 수는 없게 되겠죠. 어쨌든 저희 입장에선 상장 당일엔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유통물량 보면 기관들이 많지만 대부분 묶일 걸로 보입니다. 그럼 벤처금융 육 퍼센트대, 개인들 뭐 이렇게 나오겠지만 최종 확약이 한 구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백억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물량이 작아서 충분히 소화 가능할 것 같고요. 보호회수에는 십오 일 뒤부터 공모 기관들이 나오게 될 거고, 일 개월 뒤에는 벤처금융도 나오게 됩니다. 오버행 주의가 필요할 것 같네요. 기존 주주 투자 단가 바로 보면요. 액면 분할과 무상증자 그리고 우선주의 발행가액 하향까지 이렇게 해서 다 계산을 해보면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공모가 팔천 원이니까 상장일의 주가가 조금만 올려줘도 물량은 거의 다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예상 경쟁률 보기 전에 간략하게 실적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이후로 매출과 이익 부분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올해 이십사 년과 거의 유사한 흐름이네요. 전반적으로 엄청난 상승폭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성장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참고로 이십삼 년에 당기순이익 적자가 났는데 일시적인 비경상적 손실이기 때문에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공모가 산정 과정 보면 화장품 제품 매출 사십 퍼센트 이상이고 자체 브랜드를 보유했고 또 기초케어 중심의 브랜드 이런 유사 기업들 네 곳을 선정했습니다. 다만 엘지생건과 이 브이티는 시총이나 뭐 당기순이익 부분에서 사이즈가 다르고요. 토니모리와 이츠한불 여기가 그나마 유사한데 이곳의 피이알은 둘 다 이제 좀 차이가 있지만 시가총액은 이천억 중후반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이츠한불은 유사기업 중 최고 피이알이 나온 곳이고요. 여기에 이십오 년 반기 기준 최근 네 개 분기의 당기순이익인 사십구억 정도를 적용을 했고요. 할인율 십구 점 구오 퍼센트 적용하면서 피이알은 이십 점 팔 배가 됩니다. 앞서 유사기업의 평균 피이알과 비교했을 때 공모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 여지가 있고요. 이츠한불의 최고 피이알을 비교해서 보면 공모가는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어쨌든 가격 자체는 그렇게 비싸 보이진 않았습니다. 최근 상장 사례 보겠습니다. 따따블 나오고 뭐 상장 다음날 상한가 이어지고 뭐 엄청나게 좋았던 상황이었었는데요. 세나테크와 그린광학 초반엔 좋았지만 결국 종가 크게 무너지면서 마감하는 등 상장일의 수급이 확연히 꺾이는 모습 보였습니다. 주의가 필요할 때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하지만 아로마티카는 확약이 높기 때문에 유통금액 백억 후반대까지 낮출 수 있을 걸로 보여요. 또 백억대 물량이면 없던 수급도 만드는 조건이라서 네, 뭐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기준을 잡고 청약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번 청약 경쟁률 예상해 볼게요. 마감 예상 보겠습니다. 주관사 신한투자 단독인데요. 계좌가 많은 곳이라서 삼십오에서 사십오만 건 사이 보겠습니다. 최근 상장일에 급락하는 상황이라 청약 참여가 감이 안 잡히는데요. 이렇게 적용하면 균등은 최소 팔십삼 퍼센트 확률 추첨, 최대, 어, 한 주 이상은 받게 될 걸로 보입니다. 증거금은 최고 한도가 이억까지 되고 초소형 규모라서 참여는 높을 것 같습니다. 칠에서 구 조 정도 잡아보면 비례 경쟁률은 사천 중반대에서 최대 육천 대 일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한 주 증거금 천팔백만 원대에서 이천사백만 원까지 필요하게 되겠네요. 최소 수익률 보면 환불 이틀이라 이자 부담은 보통 적은데요. 비례 경쟁률이 오, 육천대까지 이렇게 오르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파킹이자 기준에선 이십팔에서 삼십육 퍼센트 이상이라서 충분하고요. 대출은 팔에서 구 조, 어, 이렇게까지 들어오면 그렇게 낮은, 음, 부담은 아닙니다. 그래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는 있는데요. 청약 일 일차 결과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청약 한도 보겠습니다. 신한투자고요. 최소 청약수 이십 주 팔만 원 필요합니다. 온라인 최고한도 오만 주 이억까지 가능하고요. 우대가 되는 분들은 삼억까지도 청약 참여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수요예측 알아봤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청약이 시작되는데요. 그래도, 어, 백억대 유통금액이라서 수익은 줄 거라고 보니까 청약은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후에 일 일차 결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